오늘은 제가 셀프네일을 해볼 건데요. 제 손톱이 굉장히 약해서 잘 끊어지고 힘이 없는 편이에요. 그런 제 손톱에 영양제랑 강화제로 처리를 한 후에 데싱디바의 매직프레스를 이용해서 손톱에 한번 해볼게요. 제 손톱에 맞는 사이즈로 미리 준비를 해 놓았어요. 케이스를 열어보시면 네일 팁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미니 네일 파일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손톱에 있는 유수분 제거용 프리패드이고요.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미니 우드 스틱이 하나 들어있어요. 이제 손톱에 붙여볼게요.